네, 일단 오늘 국내 시장 전망을 좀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요거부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원달러 환율이 신경 못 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1,100원 이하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1,094원까지 빠졌는데 요 근래에 들어서는 보지 못했던 달러 수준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원달러 환율과 관련해서 이야기 간단하게 좀 드려드리고, 그 다음에 투자 아이디어 같은 거 하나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좀 요 주제를 갖고 왔는데, 일단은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게 됐고, 당분간은 바이든 시대가 좀 펼쳐지면서 추가 하락을 전망하는 이야기들이 더 많아요. 예, 추가 하락을 좀 전망을 이야기하는 이야기들이 많은데, 일단 국내 시장, 주식시장으로 한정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자고요. 주식시장으로 한정해서 살펴보면은 일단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게 되면은 외국인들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환차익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수는 가만히, 그러니까 내가 가진 종목이 가만히 옆으로 이제 횡보한다고 하더라도 환율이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이제 환차익으로 인해서 수익이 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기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 됩니다. 외국인 수급에는 thank you가 되는 거겠죠. 자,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으로 한정해 봤었을 때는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거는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요. 이해되시면 1번이요. 이해 안 되시면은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요거는 그냥 알고 가시면 좋아요. 예. 어디서 또 이런 얘기 해줍니까? 예. 자, 반면에 이제 서학개미, 우리가 이제 보통 이야기하는 서학개미, 그러니까 서학개미라고 얘기하는 미국 시장에 이제 직접 투자하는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수는 이렇게 지수가 상승을 해서 내 계좌 수익률은 올라가는데 환차손을 당하게 되죠. 예, 환차손을 당하게 돼서 수익금이 좀 떨어져요. 아주 서학개미들 입장에선 투자하기 힘든 상황이 되겠죠. 그렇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주식뿐만이 아니라 나라 전체로 좀 한정을 해서 이야기를 좀 한다고 하면은, 나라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수출기업 입장에서는 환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익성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100달러어치 정도를 수출을 했는데, 보통 이제 물품 대금을 받으면 원으로 받는 게 아니라 달러로 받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100달러어치 수출하면은 물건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전을 했었을 때 뭐 1200원, 1300원 이랬었는데, 똑같이 100달러치를 팔았는데 환전했더니 1100원 뭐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럼 가만히 앉아 있어서 한 2만원 정도, 11만원이니까 2만원 정도가 손해가 되게 되는 거겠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수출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손실이 되고, 반면에 이제 수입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돈으로 인해서 외국에서 사오는 것들을 더 많이 사올 수 있기 때문에 뭐라 그럴까요? 이득이 나겠죠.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시면 2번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개인적으로 보자고요. 그러니까 개개인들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은 만약에 원달러 환율이 떨어진다고 하면은 해외 직구를 한다던가, 이 수입하는 거랑 똑같죠. 해외 직구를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가 해외 여행을 한다던가 할 때 아무래도 같은 우리나라 돈으로 더 많은 달러를 바꿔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득이 될 텐데, 어차피 해외여행은 지금 당장은 힘드니까 해외 직구족들은 굉장히 좀 기분 좋은 날이 될 텐데, 예. 기분 좋겠죠. <laughs> 혹시 해외 직구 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예, 그래서 요즘 저도 좀 이 원달러 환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해외 직구를 좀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뭐 큰 물품 같은 경우는 해외 직구하면 이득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좋은 상황이 될 겁니다. 근데 요 개인들 입장에서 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얘기를 꺼낸 건데, 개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일단은 해외 직구 같은 이제 뭐 단순히 물품을 사는 것 이외에 또 다른 투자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출 주도형 국가이기 때문에 수출 기업들이 수익성이 떨어지는 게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전체 나라 경제나 정부 입장에서 봤을 땐 당연히 안 좋은 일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확, 환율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거를, 환율이 급격하게 하락하거나 환율이 급격하게 하락하게 되면은 나라 전체 입장에서 마이너스가 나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어쨌든 뭐 구두 개입을 하던 아니면 뭐 정책적인 개입을 하던 개입이 어느 정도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환율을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안에서 완만하게 움직이길 원하지, 환율이 막 이렇게 급격하게 막 계속 떨어진다던가 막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 입장이나 이런 입장에서도 환율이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수출 기업 입장에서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굉장히 수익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나라 전체적으로 마이너스가 많이 됩니다. 이 부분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환율을 좀 일정하게 유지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또 일정하게 유지가 될 수밖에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지금 1094원까지 떨어지고 오늘도 아마 살짝 증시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더 떨어져서, 증시가 상승한다고 하면은 더 떨어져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은데, 저 같은 경우는 한 1000원 중반 정도, 1000원대 한 중반, 뭐 더 빠지게 된다면 초중반 정도까지 많이 빠지게 된다고 하면은 이때는 달러를 매입해서 투자하는 방향도 한번 고려해 봐야 되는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국내 주식도 당연히 중요하기는 한데, 달러가 만약에 1000원 초중반대까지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은 달러 투자 쪽으로도 여러분들이 좀 포트폴리오를 넓혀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 뭐 아직까지 뭐 지금 수준에서 뭐 당장 달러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라는 말씀은 아니지만은 지금 달러 투자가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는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물론 주식도 중요하긴 한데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면은 지금 시간이 몇 시죠? 46분이네요.
야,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주업이 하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본업이 하나 있으면은 항상 뭐 제2의 직업, 이 두 번째나 세 번째 해서 이제 현금이 계속, 그러니까 수입이 계속 들어올 수 있을 만한 그런 파이프라인을 계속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을 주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달러나 아니면 뭐 금이나 이런 식으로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고 하면은 이쪽으로 파이프라인을 좀 이렇게 다변화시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한번 이런 쪽으로도 좀 생각을 해보시라라는 관점에서 오늘 달러 이야기를, 원달러 환율 이야기를 말씀을 좀 드렸고요.